자, 이제 하나씩 다려보겠습니다. 우선 어깨를 가름솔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트를 우마를 이용해서 입체감 나게, 자, 중심 쪽을 향해서 전부 다려줍니다. 자, 바스트 모양이 잘 살도록 다려주셔야 됩니다. 뒤도 중심 쪽으로. 다트는 항상 중심 쪽입니다. 그래서 뒤는 다트가 있다고 해서 입체감을 너무 강하게 하지 마시고요. 적당한 입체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리미 손질을 겉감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감. 자, 안감은 우선 안단을 아래로 내려서 내려줍니다. 편안하게. 그리고 겉감과 다트 방향을 반대로 하세요. 사이드로. 사이드로. 그래서 시접의 부피를 줄이기 위해서 방향을 반대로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원단이 얇아서 같은 방향이라도 큰 문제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반대로.
안단을 부착 후 어깨선이라든지 다른 선들이 편안해져야 됩니다. 자, 뒷다트도 사이드로, 그리고 안단 역시 아래로. 자, 그래서 안감도 어깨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이제 박아주셔요. 박아주셔서 역시 안감도 가름솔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것만 잠깐 박아 올게요. 지금 이건 영상 바꾸지 않고요. 제가 요것만 어려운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잠깐 박아 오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단에 어깨를 대리미질 한 다음에 박아 오시는데요. 이때 항상 안단 쪽에서 안감 쪽으로, 안단 쪽에서 안감 쪽으로 이렇게 박는 게 좋아요. 일로 와 박아도 뭐 상관은 없겠지만 약간 밀리는 수가 있으니까 두꺼운 쪽에서 얇은 쪽으로 가시는 게 좀 용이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박으신 다음에 이것도 이제 가름솔 하는 겁니다. 겉감처럼 똑같이 가름솔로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가름솔로 이제 겉감과 똑같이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에 스커트는 이제 뒷중심은 갈라내리셔야죠. 그래서 직선이 되면 바닥에다 놓고 하는 게 좋아요. 우마에다 놓고 하는 것보다. 그렇게 해서 적정하게 하셔서 가름솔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살짝 완성선을 갈라 대려 놓으셔야죠. 너무 딱딱하게 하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갈라 대려 놓으세요. 지퍼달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연결되게 뒷중심은 갈라 대리시면 되고요. 안감은 어디든 상관없어요. 제가 오버로크를 아까 3cm 박은 선에서 3cm 내려서 오버로크 치라 그랬죠. 그래서 한쪽으로 넘겨 대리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서부터 자연스럽게 가름솔의 자세로 이렇게 자리만 잡아줍니다. 우위는 대리지 마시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3cm 내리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안감은 이게 후레아라서 단이 1.5 하기에는 좀 무리수가 와요. 그래서 이런 때는 1cm, 1cm로 꺾어 내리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1cm 정도 되게 쭉 대리시고 그리고 또 1cm 되게 접어서 대리시면 돼요. 그래서 1cm 되게 일단 쭉 대리세요. 넓으면 힘드세요. 그런 다음에 또 다시 1cm 되게 해서 두 번 말아 접어서 뺑 둘러 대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감하고 겉감하고 네크라인하고 진동을 합봉하는데요. 그 전에 이게 이제 시접이 잘못 물리면 미웃게 돼요. 그래서 시접을 편안하게 한 번씩 안내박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가도록 이렇게 한번 박아주고 외곽선을, 자, 어깨선 직선이 되면서 시접이 편안하게 가도록 이렇게 그리고 목 쪽도 마찬가지죠. 자, 보시면 이렇게 어긋나는 이 선을 그냥 유지하면서 편안하게 시접의 방향을 고정해 놓으세요. 고정해 놓으시면 오히려 훨씬 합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시접이 이렇게 쩍 접히거나 그런 일이 없어지도록 다트의 시접도 편안하게. 그러면 안감도 마찬가지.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위치를 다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감과 겉감에 겉과 겉을 대세요. 겉과 겉을 대서 우선 위치점에 이제 딱 맞춰서 핀을 꽂으세요. 그래서 목선을 먼저 하세요. 면목점, 솔기가 잘 만나도록 우선 핀을 꽂아줍니다. 네, 그리고 중심. 그리고 양쪽을 잘 맞춰서 그 다음에 중심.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전부 핀을 꽂으시고요. 자, 그래서 우선 옆목점 맞추시고 앞목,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원래는 이제 1cm로 쫙 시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1cm로 완성선을 시쳐요. 완성선을 쭉 시쳐주시고, 그리고 박을 때는 2mm 밖으로, 2mm 밖으로 시침을 완성선으로 쭉 시쳐서, 이제 저는 시치는 대신에, 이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거 안 시치고 박으시면 깼다 가다가 목선을 늘어내킬 수가 있어요. 박으면서. 그러니까 늘어내기, 지금 저는 시치는 대신에 이렇게 초코칠을 하는데 여러분은 이렇게 시침을 하세요. 일정하게 시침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끝은 끝까지 나가지 마시고요. 완성해서 오히려 5mm 모질라게 여기서 대박음해서 쭉 와서 여기서 완성해서 5mm 모질라게, 완성선보다 5mm 모질라게 지퍼 다는 부분까지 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시친 다음에 2mm 밖으로 박는 거예요. 완성선을 박지 마시고요. 2mm 밖으로, 2mm 밖으로 해서 정확하게 끝에서 대박음해서 5mm 모질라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시침선에 2mm 밖으로 이렇게 해서 예쁘게 박으세요. 그래서 요때 이제 박을 때 여러분들이 시접 방향이 잘못 물릴까봐 우리가 안내 박음을 해놨던 거예요. 그래서 옆솔기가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넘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박은 선에서 네크선 박을 때 늘어나지 않도록 하시면서 2mm 밖으로, 2mm 밖으로, 박은 선 모양대로 완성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잘 박아야 되겠죠.
5mm 모질라게 해서 거기서 딱 정확하게. 그래서 우선 네크선을 깨끗하게 박아주세요. 그래서 시침을 하고 하시는 게 여러분들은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진동을 이제 각각 박으시면 되죠. 또 역시 어깨선 맞춰서. 그래서 이때는 겉감 쪽이 약간 이렇게 여유가 있는 듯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겉감 쪽이. 그래서 일단 어깨점을 또 이렇게 맞추시고요. 네, 옆솔기 지점, 다트 위치, 다음에 옆솔기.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제 1cm로 쭉 시침을 하세요. 1cm로 잘 시쳐주세요. 1cm로 편안하게, 어디가 당기면 안 됩니다. 편안하게 시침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또 역시 2mm 밖으로 박는데, 이거는 완성 끝 시접까지 박지 마시고요. 완성해서 한 5mm 정도 더 박아요. 이거는 조금 거기서 대박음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시친선에서 2mm 밖으로 박는 거예요. 시친선에 2mm 밖으로, 시친선 박지 마시고요. 자연스럽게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완성해서 살짝 넘어오는 정도 로 해서 대박음 끝내겠습니다. 끝까지 다 박지 마시고요. 조금 이렇게 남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또 예쁘게 박아주시고요. 반대쪽도 그렇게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반대쪽도 핀 꽂고 씻어서 그렇게. 그래서 좌우가 편안하게 나올 수 있도록 일단 네크라인과 암홀 라인을 각각 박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안감은 이제 이렇게 두 번 접어서 스커트 밑단을 데렸거든요. 우리가 이제 완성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요때 이제 대리미질이 이제 한쪽으로 몰리지 않게 여러분들이 잘 데리셔야 돼요. 대리미가 처음에는 쉽지 않겠죠. 자, 그런 다음에 2mm 가상이 박음으로 쭉 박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요령이 아래천 당기고 위천 덮으면서 그래서 찝히지 않도록 대리미질도 어렵지만 박는 것도 그렇게 편안하게 되게 아래천 당기고 위천 그대로 덮어서. 그래서 이거는 완성 폭이 1cm지 1cm보다 크면 여러분들이 데리기가 어렵습니다. 모양이 막 찝히고 힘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스커트 밑단은 박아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박아온 선을 약 그대로 하셔도 좋은데 그래도 5mm 정도, 그러니까 한 살짝 2, 3mm만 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은 선에서 5mm 정도만 남기고 잘 잘라줍니다. 안 잘라줘도 되는데 그래도 좀 자르는 게 더 얄쌍하지 않을까 싶어서 박은 선에서 5mm 이상 남겨야 됩니다. 뭐 안 잘라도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 좀 맵신하게 하기 위해서 시접이 너무 이런 거는 넓은 것보다는 얄쌍한 게 이쁘거든요. 그러니까 테이프를 붙였기 때문에 안심하고 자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또 가위집을 이 라운드 부분에는 가위집을 깊이 넣으시면 안 되고요. 2mm 정도, 2mm 정도의 그 2cm 간격으로 이렇게 가위집을 똑똑 넣어 주셔야 돼요. 가위집을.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게 라운드이기 때문에 가위집을 쭉 넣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진동도 똑같아요. 진동도 박은 선에서 시접을 한 5mm 이상 남기고 좀 제거를 하죠. 그래서 고르게. 예. 그리고 박음선도 여러분들이 두 번 박아줘도 좋습니다. 두 번, 한 번 더 박아도, 그러니까 꼭 한 번만 박을 게 아니라 박은 선을 한 번 더 박아도 괜찮아요. 그 대신 박은 선을 한 번 더 박으세요. 역시 시접을 또 2cm 간격으로 너무 깊이 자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베스트 할 때도 똑같은 요령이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정리를 했으면 이거를 겉감 쪽으로 데리시는 거예요. 겉감 쪽으로 완성선을 데리는 겁니다. 그래서 겉감 쪽으로 해서 완성선을 이제 박음선에서 2mm 정도 접히겠죠. 그래서 겉감 쪽으로 데리시는 거예요. 모양을 이렇게 시접을. 자, 이제 네크라인 다리시고, 네크라인을 먼저 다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암홀라인 다려주시는데 진동선 같은 요령입니다. 겉감 쪽으로 싹싹 넘어오게 내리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네크라인을 이렇게 겉감 쪽으로 데리시고 양쪽 진동을 겉감 쪽으로 이렇게 잘 데려주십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앞쪽에서 이 어깨가 좀 좁아요. 좁은데 그래도 원단이 얇아서 가능할 것 같아요. 손가락만 넣고요. 뒤를 그 어깨의 그 틈새로 이렇게 이렇게 빼내셔야 돼요. 틈새로. 잘 잡고 빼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빠져요. 그래서 어깨선이 이렇게 빠져. 다시 쪽 해볼까요? 항상 앞판 쪽에서 이렇게 어깨선에 손을 집어넣고요. 요 뒤에 그 끄트머리까지 해서 여기를 잡고 여기 어깨에 요 홈을 통해서 쏙 잡아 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쏙 빠져나와요. 그렇게 해서 이제 완성선을 잘 다려주시면 됩니다. 또 앞 어깨 이렇게 편하게 늘어나지 않게 형체를, 전체적인 형체를 부분으로만 하지 마시고, 그래서 우선 항상 목 쪽을 먼저 이렇게 늘어나지 못하도록 이제 접은 선을 그대로 옮겨서 이렇게 편안하게, 그다음에 이제 뒤. 그래서 네크선 데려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진동. 각각 데려주신 다음에 이제 편안하게.
자, 이제 이렇게 데리면 옷이 예쁘게 이렇게 빠져나왔어요. 옷이 예쁘게. 그래서 목선이 늘어나지 않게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뒤가 오픈된 상태에서 이렇게 예쁘게 나온 거예요. 자, 이제 옆솔기를 각각 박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커트 그 안감 밑단은 이제 이렇게 박아 오셨으니까 한번 이렇게 편안하게 전체적으로 쭉 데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편안하게. 그래서 안감의 단도 이렇게 편안하게 예쁘게 다려주세요.